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알록달록 예쁜 모듬떡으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쫄깃한 떡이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6,800원으로 맛있는 떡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맛있는 쌀떡꼬치, 넉넉한 900g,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간식, 저렴한 가격으로 푸짐하게 즐기세요. 3위입니다. 맛있는 쌀떡꼬치로 간편하게 즐거움을 더하세요. 넉넉한 양과 착한 가격으로 모두가 행복해지는 맛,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쫄깃한 곰곰 치즈 떡볶이 떡으로 맛있는 시간을, 고소한 치즈 풍미와 쫄깃한 식감이 환상적인 조화를 이뤄요. 2,990원으로 행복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한 조각 단밤으로 행복을 더하세요. 떡, 빵, 빙수 등 다양한 디저트에 활용 가능한 냉동 단밤 2kg 19,000원에 만나보세요. 맛있는 변화를 꿈꾼다면 지금 바로 떡.